전라북도 전주시 덕진구 우화 삼동에 위치한 현 다가구는요, 총 십이 가구 사무실 한 개로 구성된 다가구인데요. 감정가 사억 구천오백만 원, 현재 삼 회 유찰되어 가지고 현재 최저가 일억 육천구백만 원짜리 물건입니다. 현 소유자가 이 물건을 매수한 이후에 리모델링을 지금 다 진행했는 상황에 일억 육천구백만 원짜리 물건입니다. 한 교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관리가 전혀 안 되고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위층에서 누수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고, 이게 이전에 수리를 한번 다 했습니다. 그런데 보니까 누수의 흔적이 아주 심합니다. 이쪽으로 한번 와보십시오. 이쪽으로. 화장실도 보시면 아주 깨끗하게 수리가 다 완료가 되어 있지만 타일이 좀 깨져 있고 저런 모습. 아, 깨끗하게 잘했는데 이제 누수가 심각하네요. 음. 여기 보십시오. 누수의 흔적들이 아주 심하게 있습니다. 딱 이 라인으로 지금 누수가 이렇게 발견되고 있습니다. 올라오시죠. 자, 삼 층에 올라왔습니다. 자, 샤시도 지금 대략 구십칠 년식이거든요. 샤시도 이번에 이 전 주인이 해가지고 싹 교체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또 새로 교체가 돼가지고 깔끔하게 다 세트로 맞춰놓긴 했습니다만, 전반적으로 이 건물은 누수가 상당히 심하게 지금 일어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문 자체를 아예 새로 교체를 한 것처럼 보입니다. 필름 작업을 한 게 아니거든요. 아예 문을 새 문으로 교체를 하고 옥상 한번 가보겠습니다. 쓰레기들이 지금 많이 올라와 있는데 폐기물 처리하는데 비용이 얼마 들지 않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실제로 우리가 지금 방수할지 안 할지를 따져야 되는데요. 여기 와보십시오. 여기. 자, 이런 부분은 지금 방수가 지금 다 벗겨져 있잖아요. 이런 부분은 다 걷어내고 지금 방수를 새로 한번 하셔야 될 정도로 우리가 생각을 하시고 입찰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이쪽 방수가 다 지금, 다 지금 방수가 이미, 어, 여기는 방수를 고려하고 입찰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앞쪽에 보이는 가까운 오백 미터 앞쪽에 전주역이 있습니다. 이쪽 올라오니까 상당히 경치가 괜찮네요. 아, 근데 이 건물의 단점은 지금 이쪽 뒤로 보시면 한쪽이 이렇게 나무들이 많이 쌓여 있어 가지고 지금 햇빛이 이쪽으로는 전혀 안 들어오는데, 지금 거의 대부분 안방이나 이쪽에 베란다가 있는 이쪽 방향의 건물입니다. 햇빛이 많이 안 들어오는데 뒤쪽으로는 햇빛이 아주 잘 들어오고 있네요. 저 앞에 보시면 저 홈플러스도 바로 보이네요. 이쪽이 지금 전주에서 주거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지역이긴 합니다. 임차 맞추기에는 그렇게 어려움이 없을 걸로 보이지만 건물 자체에 좀 하자가 있는 물건 같습니다. 일단 옥상에 방수가 지금 다 깨져가지고 보니까 삼 층, 이 층 방수에 문제가 좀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나름대로 현 소유자가 이 물건을 매매해가지고 이 건물에 상당히 신경을 많이 쓴 게 보입니다. 여기 한번 보시죠. 옥상에 자, 요런 작업들도 좀 해놨습니다. 임차인들이 올라와서 쉴 수 있는 휴게소 공간을 만들긴 했는데 지금 너무 관리가 안 되다 보니까 지금 상태가 좀 엉망인데요. 내려가면서 다시 한번 볼게요. 지금 이 물건을 새로 매수하시는 현 소유자가 이런 샤시까지도 전부 다 리모델링을 지금 한 상태입니다. 여기가 지금 옥상에서 바로 내려온, 다시 말하면 옥상 방수가 지금 아까 깨진 걸 보셨죠? 이쪽 틈으로 해서 지금 물들이 다 스며들고 이렇게 방수가 지금 깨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지금 방수를 한번 손을 봐야 될 것 같아요. 겉으로 보기에는 아주 심각해 보이지만 실제로 이렇게 이런 방수를 처리하는 데 있어서 비용이 얼마나 들어가는지 확인해 보고 우리가 입찰가를 산정하시는데 고려해 보셔야 할 사항입니다. 자, 보기에는 상당히 심각해 보입니다. 하지만 그렇게 큰 비용이 들이지 않고도 방수 처리를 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. 나중에 우리가 방수 업체하고 한번 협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려가겠습니다. 이 건물은 이천십팔 년 유월 달에 다가구를 매매를 하였습니다. 리모델링을 한 흔적이 일 층 앞에 입구에 보시면 옆에 인슈판넬 돼 있죠? 이런 작업들을 이렇게 지금 했습니다. 작업을 하면서 유리창도 전부 다 지금 교체를 한 상태고, 현관문 그리고 실내, 가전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인테리어를 지금 완료한 상태입니다. 이 건물이 지금 보시면 일 층에 상가 하나 있고 일 층에 방 두 개, 이 층에 다섯 개, 삼 층에 다섯 개, 총 열두 개의 방으로 구성되어 있고 사무실이 한 개 구성되어 있는 다가구입니다. 만약에 여기에다가 우리가 낙찰을 받고 한 일억 정도의 시설을 투자한다면 이 건물을 완벽하게 지금 수리할 수 있을 걸로 보이는데요. 수리비와 낙찰가를 합쳐도 삼억이 되지 않는 돈입니다. 삼억도 되지 않는 돈으로 방 열두 개에 사무실 하나 있는 건물을 낙찰을 받아가지고 건물주가 될 수 있다는, 여러분들 이런 물건에 관심을 좀 가지고 낙찰을 받아서 수익 낼 수 있는 물건이 될 수 있을 거로 판단이 되지만, 이 물건의 가장 큰 단점은요, 누수 부분이 많이 진행된 것 같습니다. 누수 전문가를 불러주셔가지고 정확히 이 누수를 잡는데 비용이 얼마나 드는지를 확인하는 게 관건으로 보입니다. 건물 전면 쪽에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낮은 산이 하나 있는데요. 이 산 때문에 지금 건물이 햇빛을 못 받고 있습니다. 하지만 뒤쪽으로는 햇빛이 아주 잘 들어오고 있거든요. 자, 이런 부분 좀 감안하셔가지고 일단 건물이 너무 쌉니다. 현대 최저가 일억 육천까지 유찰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어느 누구도 관심을 두지 않고 있습니다. 삼억도 안 되는 돈으로 자, 건물주가 될 수 있는 꿈 여러분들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라겠고요. 곳곳에 보면 이 지금 현 소유자가 애정어리게 리모델링 했다는 게 보시면, 자, 이런 부분, 그 다음에 저쪽 이런 데크도 옥상처럼 또 만들어 놨네요. 자, 에어컨도 이번에 신형으로 다 지금 교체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. 이쪽으로 와보십시오. 지금 보니까 현재 여기에 거주하시는 임차인은 아무도 없는 것 같습니다. 가스가 전부 다 지금 닫혀 있습니다. 이 건물이 정확히 지금 이십팔 년 된 다가구거든요. 리모델링을 하면서 자, 이런 샤시들을 전부 다 교체를 해놨습니다. 지금 이십팔 년 된 물건이지만 전반적으로 리모델링을 잘 해놔가지고 수리는 잘 돼 있는 상황인데 누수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누수만 잘 해결한다면 지금 현재는 쓰레기처럼 보이지만 물건으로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쪽에 보니까 제시의 건물도 하나 붙여놨네요. 이렇게 이 부분은 지금 현재 위반 건축물로 등재는 되지 않기 때문에 신경 쓸 필요는 없지만 혹시라도 위반이 걸린다면 이 부분 철거하시면 됩니다. 지금 이 물건을 혹시나 임장을 와셨던 분들이 있다 할지라도 외부의 이런 모습, 실내 이런 누수 부분 이런 것들을 보고 입찰을 많이 꺼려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런 부분 잘 분석하시고 현재 최저가가 일억 육천구백만 원으로 너무 저렴하기 때문에 수리만 적당히 잘하고 완벽하게 할 수만 있다면 사실 이런 물건들이 사람들이 관심이 별로 없어서 싸게 받을 수 있는 그러한 기회의 물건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생각의 전환을 좀 하셔야 됩니다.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전라북도 전주시 덕진구 우아 삼동에 위치하고 토지 면적 구십삼 평, 건물 백사십 평, 상당히 큰 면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. 감정가 사억 구천오백만 원짜리가 삼 회 유찰되어 가지고 현재 최저가 일억 육천구백만 원에 지금 사 차가 진행되는 물건입니다. 이천십칠 년도에 현 소유자가 이 물건을 경매로 취득한 후에 리모델링을 진행됐다는 것을 여러 곳곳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물건을 낙찰을 받으시더라도 다른 부분은 크게 손볼 부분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옥상 방수는 당연히 하셔야 되고요. 누수로 인해서 발생된 이 층, 삼 층의 누수 부분만 확실히 잡을 수 있다면 비용을 정확히 계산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입찰가를 산정하시는데 고려하셨으면 좋겠습니다.